여러분, 2020년 5월 1일입니다. 여기는 남대리입니다. 남대리, 영주시 부석면 남대리 주막거리입니다. 이 주막거리는 제법 유명한 곳이네요. 보니까 매기재 늦은 목이 의풍으로 향하는 세 갈래 골목 길목이었기에 사람 냄새나는 주막들로 제법 흥청거리던 곳이다. 여기가 주막거리인데, 남대리 주막거리인데 제법 흥청거리던 곳이었네요. 부석에서 이곳을 거쳐 영월 탄강촌을 찾아가는 사람, 충청도에서 이곳을 지나 부석이나 무랴 쪽으로 넘어가던 길손, 오전 쪽에서 의풍 영월로 향하던 보부상, 아이고야 보부상도 나오고 뭐 등 숱한 사람들이 갈증을 달래가며 쉬어가던 길목이다. 길 양쪽에 늘어서서 길손을 맞이하던 주막집은 이제 그 건조한 모습으로 마지막을 맺고 있다. 주막거리입니다. 남대리 주막거리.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늦은 목이, 늦은 목이가 뭐 산 이름도 아니고 뭐 3.6km.
제,
제라고? 여기는 소백산 자락길이고 남대리입니다. 여기서 조금 직진해서 이 길 올라가면은 뭐 고개가 뭐라 했지? 마구령?
마구령.
마구령 고개가 나오고, 남대리인데 여기를 잠깐 읽어보면은 교통의 섬 남대리 이렇게 되어 있네요. 경상도와 강원도 두 도의 틈서리를 비집어 자리한 이곳 남대리는 경상도 땅으로서는 유일한 한강 수계로 외로이 타관에 떨어진 영남의 소중한 막내격이다. 삼도공원의 경계석에는 남대리가 이렇게 소개되어 있다. 하지만 남대리를 포함한 의풍리, 와성리는 영남뿐만 아니라 영서, 강원도에서 외로이 떨어진 별천지임에는 변화가 없다. 소백산 자락길 남대리입니다.
아까 우리가 자석에서
자석가 지나왔잖아.
이제 올라가지고 고트링을 갔잖아.
그렇지, 그렇지. 아, 나오네.
<clears throat> 고트링 갔다가,
아, 열로 의풍 갔다가 김삿갓 묘 갔다가, 그렇지, 그렇지.
김삿갓 갔다가 다시 와가지고, 이게
지금 이렇게, 아마 길이 어떻게 되나? 이렇게, 아, 현정사에 있네. 현정사 지나서 지금 여기지.
지금 주막거리 아니라.
여기서 늦은 목이는, 아, 요리 가면 늦은 목이 여기가 있고, 그 우리는 그게 아니고 이쪽으로 해서 마구령. 오케이. 이 마구령에서 짝짝짝짝 하면은 어디야? 부석 소백산 예술촌이 나오고, 부석산, 아, 부석산 여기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부석 읍내가 나오고.
부석이고, 부석사고 여기가 나오네. 임곡리 소백산 예술촌. 요렇게 나오고 와서 나가면 되는구나. 여기 부석이고. 아, 이리 넘어오는 길이구나. 아, 그렇게 이리 되네. 여기서 이리 쭉 해가지고 쫙 한 바퀴 돌아가지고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쭉 해서 요렇게 한 바퀴 도는 거네. <laughs> 지금 요렇게 해서. 아, 그렇구나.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보자. 마구령까지는 얼마 안 되네. 조금만 가면 요 마구령이네.
여기 길이 더 좋아.
자, 남대리 주막거리에서 마구령 한번 올라가서 보는 걸로 하고 요 코스는 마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소백산 자락길 구자락이네. 여기는 소백산 자락길 구자락 주막거리. 자, 여기가 마구령입니다. 백두대간 마구령. 남대리에서 마구령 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자, 왼쪽으로 가면은 고치령이고, 여기서 고치령까지는 7.6km입니다. 7.6km 고치령이고, 직진하면은 이 길로 직진하면은 남대리, 그리고 여기가 마구령이고, 이 길로 해서 쭉 직진해 내려가면은 부석면입니다. 부석면. 정면으로 보이는 길, 이쪽으로 요 길로 해서 쭉 이렇게 올라가면은 늦은 모기가 나오는 그런 백두대간 마구령입니다. 여기 지도 위치 잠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자, 여기 고치령에서 7.6km, 이 빨간 게 백두대간 길이니까 여기서 7.6km 오면은 마구령이고, 여기서 다시 4.6km 가면은 갈곳산에서 1.03km 늦은 모기 해서 선달산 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백두대간 등산로가 되겠네요. 자, 우리는 지금 오늘 코스는 마구령에서 여길로 쭉 내려가서 부석면으로 그렇게 가고, 왼쪽으로 가면 소천리, 여기는 봉화입니다. 봉화고 봉황산 부석사가 이 정도 있겠네요. 봉황산 부석사니까 자, 이 정도에 있는 현 위치입니다. 마구령입니다. 마구령은 무슨 뜻인지 한자로 안 돼 있으니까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네요. 한자로 좀 해놨으면은 뜻을 알기가 좋은데, 고치령처럼 옛 꽃자, 고개 치자, 령 이렇게 해놓으면 알기 좋은데, 마구령은 뭐 순한글이가 한자로 안 해놨으니까 의미를 알 수가 없네. 없어, 한자는 없어. <laughs> 그냥 순 우리말인가?
알지?
뭐 한자로 좀 써놔야 알아먹기를 하지. 젠장 맞을. 자, 마구령 현위치 600, 얘가 제법 높다. 800m네 해발. 그렇게 높나? 얘 봐, 얘 해발 800이나 되네.
마구령이 해발 800이나 돼. 엄청 높아.
해발 600에서 시작하면 해발 800이면 많이 높네.
어? 아, 저기 보니까 800이야. 얘는 그렇게 숲이 확 우거지진 않았네. 나무들이 이파리가 조금 아직까지 덜 피었나. 2020년 5월 1일 여기는 백두대간 마구령입니다. 저 아까는 앞에서만 봐서 그 마구령의 유래를 몰랐는데 이 뒷면에 적어놨네요. 마구령 한번 보면은 경상도에서 충청도 강원도를 통하는 관문으로 장사꾼들이 말을 몰고 다녔던 고개라. 말을 몰고 다녀가지고 마구령이구나. 마구령이라 하였으며 경사가 심해서 마치 논을 매는 것처럼 힘들다고 해서 매기재라고도 하였다. 아, 드디어 숙제가 풀렸네요. 이럴까 말하고 뭐 관계 있었고, 장사꾼들이 말을 몰고 다녔다 이래서 마구령이고, 경사가 심해서 마치 논을 매는 것처럼 힘들다 하여 매기재라고도 하였다. 그렇게 뭐 설명 잘 돼 있는데 요걸 한자로 좀 써놨으면 더 좋은데 말맞자 구자는 뭔지 모르겠고, 그 또 뒤에다가 써 놓으니까 알 수가 없잖아요. 요 옆에다가 어디다가 딱 안내를 해놨으면 쉽게 볼 수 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